오늘 유치원에서 뭐 배웠어요?
많이요. 중요한 거요.
뭔데요?
첫 번째, 낯선 사람이 간식 줘도 따라가면 안 된대요.
오, 잘 배웠네요.
네, 근데요, 아는 사람은 괜찮대요.
그 다음은요?
산책할 때 다른 강아지 엉덩이 냄새 맡고 끝까지 따라가면 안 된대요.
그건 왜요?
그냥 민망하대요.
또 있어요?
아무거나 주워 먹지 말래요.
잘 지킬 수 있겠어요?
노력은 해볼게요. 기자님은 아는 사람이니 간식 주실 거죠?
네? 갑자기요? 오늘 두바이 쪼온드 쿠키 만든다면서요?
네, 만들려고는 했는데요.
결과가 좀 다른데요? 응?
쿠키가 흘러내리기 시작했어요.
그럼 이건 실패인가요?
맞아요. 완전 대실패네요.
A few moments later.
근데 왜 붕어빵 틀이 있죠?
기왕 망친 거 남은 재료로 만들어 보려고요.
음. 이건 뭔가요?
음, 하, 두바이 초코 붕어빵이요.
맛은 어때요?
완전 대성공이에요.
여긴 어디예요?
언니 오빠랑 할머니 댁에 놀러 왔는데요. 간식 먹굴 밥 먹굴 또 먹었어요.
와, 좋았겠네요. 그런데요?
저 음식이 계속 나와요. 배가 너무 불러요.
여기 밥 더 먹어라.
괜찮아요?
진짜 살려주세요. 배, 배 터져 죽을 것 같아요. 이제 더 이상 못 먹겠다.
밥 다 먹었으니 과일 먹어라.
아, 내일 할머니, 저 지금 심장이...
어머나, 이게 무슨 일이야! 배띠라 일어나! 괜찮아? 놀래라. 잠든 거구나.
잠들었어? 그럼 깨면 먹어라.
배뚜니! 쉬. 여기서 뭐해요?
조용히 해야 돼요. 언니 오빠랑 숨바꼭질 중이에요.
잘 숨은 것 같아요?
네, 아직 안 들켜서요.
꼴리는 왜 흔들어요?
제가요? 저 꼴리 안 흔들었는데요?
배뚜니 어디 숨었을까? 여기 있었네.
에고, 들켰네요.
저는 왜 이름만 부르면 꼴리가 흔들리죠? <laughs> 으아, 진짜 억울해요.
무슨 일이에요? 그리고 왜 손 들고 있어요?
밥 먹다가 응가했다고 벌 서고 있어요.
했어요.
아니요, 그게 아니에요. 저는요, 응가를 하려고 한 게 아니었어요. 진짜로는 방귀만 살짝 끼려고 했거든요.
근데 왜 이렇게 됐어요?
제 몸이 말을 안 들었어요. 음. 그리고 언니 오빠한테 설명하려고 했는데 벌이 먼저 왔어요.
그런데 키는 왜 썼어요? 오줌 쌀 때만 쓰잖아요.
아, 응가가 나오는데 오빠가 야 하는 놀라는 바람에 그 자리에서 오줌까지 씻어요. 암튼 방귀 끼려다가 응가 나오는 거 으, 저만 그런 거 아니잖아요. 으아, 아, 앙.
왜 땅콩 탈인형이에요?
오빠가 제가 잘 때요 땅콩 껍질처럼 생겨대요.
그래서요?
아, 놀리다가 옷을 만들어줬어요. 음. 붕어빵 장사할 때 땅콩 과자도 팔라고 하더라고요. 제 덕분에 메뉴가 늘었어요. 히히히.